자, 집합의 연산법칙 두 번째야. 두 번째라는 건 뭐냐면 조금 복잡한 연산을 한번 해볼 건데, 복잡한 거. 일단은 뭐가 복잡할 거냐면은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 자, 요 세 가지를 학생들 입장에서 솔직히 말해서 잘 못해. 그러니까 벤다이어그램 정도는 그릴 줄을 아는데 연산을 통해서 집합을 정리하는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 그래서 합집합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교환법칙이 성립한다. 교환법칙, 뭐 교집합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교환법칙이 성립하다는 건데, 결합법칙이라는 거는 지금 언제 쓰는 거냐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결합법칙은 A 합집합, B 합집합, C 이렇게 연산이 똑같잖아. 합집합, 합집합. 이럴 때는 괄호를 앞에다가 해도 되고 혹은 괄호를 뒤에다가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기본적으로 결합법칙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결합법칙은 기본적으로 뭐냐? 연산이 같을 때 사용하는 거라고. 연산이 같을 때. 합집합이면 합집합, 교집합이면 교집합. 이럴 때 괄호의 위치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다. 이거를 결합법칙이라고 말하고, 분배법칙이라는 건 마치 어떤 거냐면 인수분해하는 것처럼 생각하면 된다고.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뭐야? 공통으로 묶을 수도 있고 내지는 전개식을 이용해서 분배할 수도 있다. 다시 한번 옆에다 좀 써보면 A 합집합에 B 교집합 C. 자, 아, 밖에는 합집합이고 안에는 교집합이야. 만약에 이 연산이 같았다면은 합집합, 합집합 이렇게 같았다면 결합법칙을 사용했겠지. 그지? 근데 어쨌거나 밖에 있는 얘를 안에다가 이렇게 분배해 주듯이 마치 곱하기 전개하듯이 해본다 이거야. A 합집합 B에다가 또는 A 합집합 C에다가 이렇게 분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이 교집합을 요 사이에다가 넣어주는 거, 이런 것들을 분배 법칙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분배가 된다는 건 당연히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잖아. 그래서 아래에 있는 식을 요 위에 있는 식으로 거꾸로 갈 수도 있고 위에 있는 식이 아래에 있는 식으로 전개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이러한 결합법칙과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어떻게 하자면 정리할 거다 이거야. 근데 정리하기 전에 당연히 뭘 알아야 되냐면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의 기본적인 것들은 알아야 돼. 연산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A 차집합 B야.
연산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자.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 A 차집합 B는 어떻게 만들 거냐? A 교집합에 B 여집합. 교집합과 여집합을 이용해서 만들자라는 게 연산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성질이라고 일단 외워두자라는 거지. 물론 이것에 대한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들이 있어. A차, A교B 이런 것들도 있는데 연산에서는 주로 이걸 사용하고, 그지? 연산에서는 만약에 뒤에 가서 원소의 개수다. 이거는 원소의 개수에서 사용하는 거라고. 주로. 알았지? 주로야, 주로. 그래서 여기 뭐 간단하게 써놨는데 복잡한 연산 법칙을 정리할 줄 알아야 된다. 또 하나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다면은 사실은 색칠을 여러 번 하는 게 솔직히 쉽지 않거든. 그래서 영역 표시 방법을 한번 써보자 이거야. 영역 표시 방법이라는 건 뭔지는 학생들도 몰라, 그지? 내가 한번 여기 있는 그 보기 예제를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 거야. 첫 번째 일 번인데 A 교집합에 A의 여 합집합 B다. 얘를 만약에 연산으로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밖에 있는 A의 교집합을 안으로 뭐 할 거냐면 분배할 거라고. 그러니까 A 교집합의 A 여집합이랑 A 교집합의 B랑 이렇게 분배를 하고 난 다음에 가운데 들어있는 합집합을 여기다 쓰겠지. 그러면 A 교집합 A의 여집합은 공집합이야. A하고 A가 아닌 것을 교집합, 공통 범위를 찾는다. 당연히 없지, 그지? A하고 A가 아닌 거. 거기에다가 A 교집합 B를 합치면 A 교집합 B가 되는 건 당연하다 이거야. 왜냐면 공집합은 합치나 마나잖아, 그지? 자, 지금 요렇게 쓴 게 뭐냐면 연산 법칙이야. 근데 이 영역 표시 방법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지. A가 있잖아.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할 때 색칠하는 거 대신에 어떤 방법을 좀 사용해 볼 거냐면 요 각각의 영역들 있지. 서로 다른 영역. A 쪽에, 가운데, B 쪽에, 바깥쪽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보기 좋게 숫자를 써놔. 숫자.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지금 첫 번째 거 한번 해보고 있어. 두 번째 거까지 뭐 굳이 안 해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자, 요 식에서 한번 봐봐. A라는 거는 일 번과 이 번이지. 자, 얘는 일 번과 이 번이다 이렇게 표시하고, 요 괄호 안에 있는 거 한번 봐. A의 여집합이라는 건 뭐야? A가 아닌 거니까 삼 번과 사 번이잖아. B는 이 번과 삼 번이지, 그지? B는. 그럼 얘네들을 합치면 이 번, 삼 번, 사 번이지 않냐 이거. 이 번, 삼 번, 사 번.
그런데 교집합으로 일 번과 이 번을 교집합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자는 거야. A의 여집합은 삼 번, 사 번, B는 이, 삼 번. 합치니까 어떻게 돼? 이, 삼, 사 번. 그러면 둘의 공통이 이 번이지 않냐 이거. 이 번. 공통이 이 번이라는 건 뭐야? 이 가운데 있는 요 영역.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는 A 교집합 B를 표현하고 있는 식이다 라는 걸 이와 같은 방법을 통해서 하는 것을 영역 표시 방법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자고. 색칠하기보다 훨씬 더 낫다. 어. 그래서 복잡한 연산은 이 두 가지 방법. 첫 번째는 뭐냐면 식을 연산 법칙을 동원해서 정리하는 거. 두 번째는 뭐냐? 영역 표시 방법을 통해서 식을 정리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할 건데, 우리는 사실은 주로 이번 시간에는 뭐냐면 연산 법칙에 최대한 좀 포커스를 맞추고, 그 다른 좀 복잡한 식이라면 이런 식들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건 중간중간 첨가해서 설명을 해줄게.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문제에 보니까 그림처럼 이 부분을 표현하고 있는, 그지? 이 부분을 표현하고 있는 식이 뭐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고. 우리가 밑에 보기 다섯 개를 전부 다 연산법칙으로 정리한다. 굉장히 불편해진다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자, 여기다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서로 다른 영역에다가 그냥 숫자만 써놓고, 예를 들자면 그냥 보기 중에서 하나 골라서 만약에 본다고 치면은 음, 어떤 걸 먼저 해볼까? 어떤 거? 요 이 번을 예를 들어서 먼저 해보자고. 이 번. A라는 건 뭐냐면 일, 이, 삼, 사 번이야. A는 일, 이, 삼, 사 번이지. A는. 그리고 교집합에다가 B 차 C, B 중에서 C를 뺀 거 이 번, 오 번이잖아. 그지? 자, 요 정도 우리가 알 수 있지? B 차 C, B 중에서 C를 뺀다. B 중에서 B라는 건 뭐야? 이, 삼, 오, 육에서 C와 공통인 삼, 육을 빼자. 그러면 얘네 둘의 교집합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번 하나라고. 이 번. 근데 색칠된 영역이 이 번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는 안 되겠다. 이렇게 보라는 거지. 그럼 만약에 일 번도 한번 봐봐. A는 일, 이, 삼, 사야.
A는 일, 이, 삼, 사고 빼기 B 교집합 C는 삼, 육이지. 그지? 자, B와 C의 교집합은 삼, 육인데 그러면 빼기를 한다는 거는 앞에 있는 차집합이라는 건 일, 이, 삼, 사 중에서 같은 원소 삼 하나 빼는 거니까 일, 이, 사가 남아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일, 이, 사를 봤더니 색칠한 것과는 다르다 이거야. 삼 번에 A에서 일, 이, 삼, 사에서 그 다음 역시나 마찬가지로 B차 C, B에서 C를 뺐더니 이 번, 오 번이 남더라. 자, 이 번, 오 번. 그럼 결과적으로 이 번을 지우고 나면은 일, 삼, 사 번이 되는 거잖아. 일, 삼, 사. 앞에 있는 집합에서 공통인 원소를 지운다. 근데 일, 삼, 사도 아니지, 그지? 그 다음 거 봐. A차 B. A에서 B를 빼면은 일, 사. 그림을 잘 보면서 따라가야 돼. 교집합에 A에서 C를 빼니까 일, 이. 그러면 공통인 원소가 일밖에 없잖아. 자, 그림에 일 번이 색칠돼 있지. 그러니까 답을 사 번이다. 이렇게 말하자고. 숫자로 영역들을 표시한다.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영역을 보기 좋게 구분해 주자 이거야. 근데 구분하는 방법은 뭐냐면 숫자 혹은 문자를 이용해서 각각의 영역들을 좀 구분해 주자. 이게 색칠하기보다 훨씬 더 편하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제는 이제 연산법칙을 가지고 한번 보는데 A차 비교 C가 이렇게 되는 과정을 한번 써보래. 그러면 여기 물론 써 있지만 내가 다시 한번 옆에다가 순서대로 한번 써볼게. A차 B 교집합 C는 이 차집합이라는 건 교집합과 여집합을 이용하는 거지. 그러면 교집합과 여집합을 이용한다는 건 교집합과 여집합의 성질이야. 차집합과 여집합의 성질이라고 해야지. 자, 얘는 뭐냐? 차집합과 여집합의 성질이다. 이렇게 쓰자고요. 어, 연산법칙. 그 다음은 뭘 할 거냐면 A 교집합에 저 요 여집합을 안으로 뭐 해줘야 돼? 분배해줘야지. 이렇게 분배. 자, 분배해가는 과정을 뭐라 그래? 분배해가는 과정을 뭐라 그래? 여집합을 분배하는 걸 뭐라 그러지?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드모르간의 법칙. 그 다음에는 밖에 있는 요 A의 교집합을 안으로 분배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그지? 분배하겠다라는 거야. A교 C의 여집합. 이렇게 분배를 하고 가운데 들어있는 합집합을 여기다 쓰는 거지. 이 성질이 뭐라고? 분배 법칙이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결과적으로 교집합과 여집합이 A차 B로, 합집합에 A차 C로 이렇게 바뀌지. 그러면 여기에 쓰이는 성질도 마찬가지로 요 차집합과 여집합의 성질을 그대로 여기다가 사용해주면 되는 거야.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연산하는 걸 연습을 하자는 거야. 우리는 지금 연습을 하자. 알겠지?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연산 법칙인데 가나다에 들어가는 것만 한번 볼게, 이번에는. 자, 여기 요 첫 번째 줄에서 차집합이 교집합과 여집합으로 바뀌었잖아. 그지? 요렇게 넘어가는 건 뭐냐면 차집합과 여집합의 성질이라고 쓰는 거지. 그지? 차집합과 여집합의 성질. 그리고 나서 봤더니 이 뒤에 있는 교집합의 비합시 여집합, 이게 여기에 요렇게 따로따로 분배된 모양이야. 이 덩어리, 이 덩어리를 A에다가 붙이고 이 덩어리를 B에다 붙여서 요렇게 썼어. 그러면 가에 들어가는 거는 뭐냐? 분배 법칙이라고 쓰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어, 안에 들어있는 이 요쪽 있지, 요거 요, 요 여집합이 지금 요 안으로 요렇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여집합이 들어가면은 합집합이 교집합으로 바뀌잖아. 이 성질을 뭐라 그래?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얘기한다고. 드모르간의 법칙. 그 다음에 요 앞에서 보니까 교집합과 여집합이 이렇게 차집합으로 변했다. 그러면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에 들어갈 성질 차집합과 여집합의 성질이다. 이렇게 쓰자. 뭐 나머지는 기타 등등 정리되어가는 내용들은 한번 연습장에다가 써보면서 정리를 해보면 돼. 자, 그 다음 문제. 여기 지금 전체 집합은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 A 집합은 일, 이, 삼, 사, B 집합은 삼, 사, 오래. 그런데 얘가 뭔지 한번 알아보자 이거야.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해볼게. 연산법칙 말고, 연산법칙도 어렵진 않은데 아까 우리가 처음에 했던 이걸 한번 연습을 잠깐 해보자는 거야.
저기에 나와 있는 숫자들을 다 쓸 필요도 없어. 우리는 그냥 영역에 대한 구분만 하자는 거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영역에 대한 구분만 해주자. 그러면 A 교집합에 A여 합 B라고 돼 있는데 요 A라는 집합의 영역은 일 번과 이 번이야. 그 다음에 얘네들은 어떻게 되냐면 일, 이 번 A의, A의 여집합이니까 삼, 사 번하고 B는 이, 삼 번을 합쳐놓은 거지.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잠깐 연습했던 그 내용이 똑같이 나왔는데 얘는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는 거야. 영역으로. 근데 얘는 일 번, 이 번이잖아. 그럼 교집합을 하래. 그래서 결과적으로 뭘 구하는 거냐면 이 번 영역을 구하라는 거지. 이 번 영역이라는 게 뭐야? A 교집합 B를 구해라. 결과적으로 무슨 말이라고? A 교집합 B를 구하라는 말이다 이거야. A와 B의 공통인 원소가 뭐가 있어? 삼과 사가 들어있다. 그래서 A 교집합 B는 삼, 사라고 쓰면 되지. 그지? 자, 다시 한번 혹시라도 헷갈리면 안 돼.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들은 여기 원소가 아니야. 여기 있는 원소를 쓴 게 아니라 그냥 영역에 대한 구분 정도만 해놓은 것이니까 임의대로 쓰면 된다. 자, 오 번 문제는 전체 집합이 있고 A와 B가 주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연산법칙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 연산법칙. 일단은 B차 A라는 건 뭐냐면 B교집합의 A의 여집합이야. 이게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이고, 그 다음에 다시 차집합이 나왔으니까 교집합에 여집합을 붙이면 되는 거지. 교집합의 여집합. 여집합이 안으로 들어가면 B여집합의 합집합 A지. 이걸 무슨 성질이라고? 드모르간의 법칙이다. 교집합에 여집합이 두 개 붙었으니까 그냥 B가 된 거지. 이번에는 밖에 있는 요 교집합 B를 안으로 뭐 해줄 거야? 분배해 주겠다. 그러면 B여집합의 교집합 B에다가 A에다가 교집합 B에다가 이렇게 분배가 된 뒤에 가운데 있는 괄호 안에 있는 합집합을 여기다 써주는 거지. 근데 앞에 있는 거 봤더니 얘는 공집합이야. B와 B가 아닌 것의 공통, 그건 없고, 그 다음에 뒤에는 A 교집합 B가 남았으니까 결과적으로 정리를 해봤더니 아, A 교집합 B를 구하라는 말이다 이거야. 그래서 모든 원소들의 합을 구해라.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 오와 칠만 적어주면 되는 거 아니냐. 어, 이렇게 한번 나타내 보자라는 거지. 연산법칙 사실 해보면 별거 아니거든. 음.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까, 이번엔. 이번엔 식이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연산을 통해서 한번 해볼 거야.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식을 봤더니 일단 잘 봐야 돼. 여기에 A 합집합이 똑같이 있잖아. 그러면 분배 법칙이라는 건 인수분해도 가능하기 때문에 A 합집합으로 묶어버려. 그럼 남는 거 B 교집합 B 여집합 B 교집합 B의 여집합 요렇게 남는 거잖아. 그럼 얘는 공집합이니까 결과적으로 앞에 있는 그 중괄호 전체가 그냥 A만 남게 된다 이거야. 따라서 뭐냐? 앞에 전체 중괄호는 A고 교집합의 B를 A라고 했다. 뒤에 있는 것들 교집합의 B는 A다. 이게 무슨 관계냐? A가 B에 포함되어 있는 관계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 그림을 통해서 보기 중에 있는 것 중에 옳은 것을 고른다. 우리가 사 번. 자, 이거 뭐야? 작은 집합이 큰 집합을 빼면 남는 것이 없다. A가 작고 B가 크잖아. A가 B에 속할 때 A가 B에 속하면 작은 집합이 큰 집합을 빼면 남는 것이 없다. 요렇게 기억을 해두자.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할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 중괄호부터 일단 보자고. 합집합의 비여집합, 합집합의 비여집합이 공통이니까 얘를 요렇게 뒤로 묶어놨다고 생각을 해봐. A 여집합에 교집합에 A가 남지. A의 여집합에 교집합에 A가 남는다. 다시 얘는 뭐야? 공집합이 된 거지. 그러니까 B의 여집합이 남고 교집합의 A가 공집합이 됐대. 이게 뭐야? 앞에서 했던 A차 집합 B가 공집합이라는 말이고, 그 말은 A가 B에 속하는 이와 같은 그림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보기 중에서 고르면 되겠다라는 거지. 그러면 보기 중에서 A가 B에 속할 때 뭘 생각하냐면 여집합을 붙이면 반대 경우니까 이렇게 되지 않겠어? 여집합을 붙이면. 그러면 보기 중에선 어쨌거나 요 삼 번 하나만 맞는 식이네. 자, 대략 어, 연산법칙을 통해서 우리가 집합을 정리하는 내용은 대략 이 정도로 정리를 좀 하고, 뒤에 가면 또 연산법칙이 또 나와. 그때 가서 조금 더 많은 것들, 좀 다양한 것들은 그때 가서 소개를 한번 해줄게.